자, 브이로그입니다. 일주일 전에 왔을 때 이 밭에 생기가 없었었어요. 왜? 꽃이 근본적으로 안 이뻤거든. 그리고 잎이 까칠까칠하고 좀 생기가 많이 없다는 느낌 들었는데, 지금은 그래도 생기가 좀 돌아왔죠. 자, 생기가 안 맞으면 이 얼룩이 이 부분을 못 잡아내요. 왜? 생기는 곧 뿌리니까. 자, 생기가 뿌리입니다. 보자. 생기는 뿌리도 되지만 총채, 온실 모든 충에 좀 더 원인도 되고, 항상 여기가 좀 물렁해야 돼요. 저기가 물렁하면 술이 너무 많아지지 않느냐, 이런 얘기도 하는데, 그거는 이제 열매가 달리는 잎을 만들면 되는 거예요. 항상 열매가 달릴 수 있는 잎을 만드시면 돼요. 자, 보자. 경도는 있고, 생기도 올라왔고, 자, 오전에는 잎색이 좀 새순이 좀 연해야 되고, 자, 오후로 가면서 이제 광합성이 더 많이 되고 잎색이 더 진해져야 됩니다. 그런 느낌 나면 되고, 보면은 좀 굽힌 느낌 나죠. 자, 저도 뭐 6월달 수확할 열매는 있죠. 자, 내리는 거 내리고 이제 비대된 거, 비대기 들어가는 거죠. 내리는 거, 내리는 거 얼마나 있냐. 어이구, 많다 이 집은. 자, 항상 얘들의 비율을 보세요. 얘들이 얼마 많은지. 자, 어이구, 시원하게 열어놨네요. 자, 어떤 생각이 들어요? 이 집은 딸 거 많아요. 이 집은 내린 것도 많고. 이게 생깁니다. 생기는 거짓말 안 해요. 자, 단지 이제 잎 색깔에 대해서 좀 더 포커스를 잡으시고, 자, 열매 많이 달리면 잎색이 하하하 빠집니다. 이런 잎벌이, 자, 이런 잎은 항상 얼룩이의 2차 원인이 됩니다. 자, 참고하시고, 오늘까지 유튜브 동영상 450개를 올렸습니다. 개인적으로. <laughs> 제 목표는 1000개입니다. 앞으로 500개 더 남았죠.
왜 1000개가 목표냐? 그냥 이어가고 싶었어요. 계속. 1000개라는 숫자는 그렇게 작은 숫자는 아니에요. 1000개는 어마어마한 숫자입니다. 자, 1000개를 찍고 나면 아마 또 다음이 보일 것 같아요. 그런 마음에서 1000개를 찍었고, 자, 계속 이어갑니다. 그 덕에 이 순시청자라 해야 되나? 한 달에 1500명 정도가 제 유튜브를 다녀가시는 것 같아요. 자, 근데 다녀가는 대비 구독자 수가 없는 거지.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는 힘입니다. 이런 멘트를 좀 하려고 합니다. 자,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을 도와주세요. 자, 한두 해 할 거 아니에요. 10년, 20년 보고 흘러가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정말 20, 30년 저랑 같이 갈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을 원합니다. 이왕이면 오래 갑시다. 오래 가야 자, 더 나음을 쓰지. 자, 더 나음과 나눔 함께 흐릅시다. 이상입니다.